세종시 사회적 기업을 알리고 희망찬 미래를 만들며 지역경제 활성화의 디딤돌이 되어드릴 세종 나눔 토크의 진행을 맡은 윤선입니다. 숲, 사람을 품다. 숲은 건강이다. 숲은 쉼이다. 숲은 우리에게 언제나 힐링을 안겨주는 삶의 일부죠. 어느 다큐의 말머리인데요. 꽃도 하루가 다르게 피어나고 나뭇잎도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라나는 요즘입니다. 우리에게 숲으로 안내를 해주시는 기업이 있는데요. 바로 오감통통 숲앤아이 이종현 대표님과의 만남의 시간입니다. 오감통통 이름부터 뭔가 생동감이 느껴지는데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주식회사 오감통통 숲앤아이 대표님, 이종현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이름에 대한 이야기 좀 해주세요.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주식회사 오감통통 숲앤아이인데 그냥 약자를 오감통통, 오감통통 이렇게 하십니다.
네.
아, 이름에서 느끼실 수 있듯이 오감을 통해서 숲에서 내가 어, 행복하자는 의미로 사업명을 서-, 정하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에 설립을 하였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산림 레포츠인 트리클라이밍을, 어, 보급하기 시작하였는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제 산림복지 전문업이 이제 시작이 되었거든요.
네.
그때부터 이제 자, 복지 전문업을 만들어서 그때부터 위탁 사업을 이제 세종시, 공주, 뭐 무주 이렇게 전국적으로 이제 초창기엔 그렇게 할 수가 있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그거를 필두로 해서 녹색 자금, 정원 사업, 그리고 목공교육, 요즘에는 이제 놀이터 설치, 어, 그리고 테라피 등을 하고 있습니다.
음. 와, 다양한 사업을 많이 하고 계시네요.
<laughs> 네.
먼저 산림 레포츠가 무엇이고 어떤 활동을 하시는지 알려주세요.
네. 와, 일상에서 벗어나 산림에서 이루어지는 모험형, 체험형 레포츠 활동을 통해서, 어, 정서적으로 신체적인 건강을 증진할 수 있는 활동인데요. 이천십오 년부터 사업을 시작했어요. 어, 거기에 산림 레포츠 중에서도 산림 레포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트리 클라이밍이 주 사업이에요. 어, 트리 클라이밍은 arborist에서 내, 어, 파생된 그런 직군인데요. 어, 거기에서 arborist 작업을 레포츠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감통통에서 운영하는 트리클라이밍 체험은 환경부 인증을 받은 프로그램이에요.
와, 네.
예, 그래서 어, 세종시 체육회에서 주관하여서 이제 안전체험으로 이 년 동안 운영을 했고요. 그리고 현재 이제 전국에 이제 자격과정 및 체험 교육을 하고 있고, 어, 지사도 설립 중에 있습니다.
와, 보통 산에 가면 걷고 풍경 감상하고 이런 게 대부분인데 숲에서 이렇게 적극적인 활동을 할 수 있다니 아이들이 무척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아하죠.
네, 이렇게 생소한 레포츠를 사업으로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laughs> 뭐 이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좀 쑥스럽긴 한데요. <laughs> 제가 이천십 년도에 이천 이공일공 이츠 대전 원정대라는 어, 대원으로 케이투봉에 원정을 다녀왔어요. 어, 그래서 이제 당시에는 이제 산악에 정말 진심이었어요. 어, 그 자체가 삶의 일부, 일부였거든요. 산에 가고 바위 타고 마라톤하고 수영하고 하면서 의도하지 않게 내 몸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 원정 기회가 와서 어, 나 가야겠다. 어, 그렇게 돼서 원정을 가게 되었고요. 혹시 이제 젊은들, 젊은 친구들과 이제 만날 자리가 있으면 제가 꼭 하는 말이 있어요. 어, 무언가를 목표로 해서 막 달려가, 그죠? 그 길을 막 가고 있는데 그 옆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양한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을 하나하나 다 체크해 봐야 된다. 그것이 내 목표하는 것에 어, 맞지 않는다 해서 허투루 보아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이 언젠가는 나의 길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 삶이 그랬거든요.
네.
오십 전까지는 내가 하고 싶은 것, 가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이런 걸 마음껏 누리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다가 그 삶에서 만난 여러 가지 그 모든 것들이 나중에 한 지점에서 합일체가 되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젊은이들에게 하나도 삶에 있어서 소중하지 않은 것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에서 그치지 않고 이 경험을 녹인 사회적 기업으로서 교육 서비스업을 수행하고 계시면서 또 자격증 과정이 있다고 들었어요. 소개해 주시죠.
네, 주식회사 오감통통은 다양한 자격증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맨 먼저 숲밭줄놀이 지도사, 그리고 트리클라이밍 지도사, 목공 지도사를 민간 자격증으로 발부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산림청 전문 교육기관, 음, 으로서 임업 후계자를 양성하는 어, 그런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산림 레포츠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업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행도 함께 다녀오셨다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궁금합니다.
네네.
어떤 사업이었는지요?
네. 네, 맞아요. 제가 이제 녹색 자금으로 산림관광 여행을 아주 삼 년 차 하고 있으니까 그 함께한 분들이 꽤 많이 되시고 블로그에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그러는데요.
어, 네.
전 국민에게 녹색 자금으로 산림관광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것은 어떻게 시작됐냐면 산림복지진흥원에서 산림관광 공모에 저희가 응모하여서 선정이 되었어요.
음.
그래서 시범 운영을 하였고 그 후로 이제 녹색 자금으로 산림관광을 통해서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좋은 곳이 너무 많잖아요. 어, 그것을 발굴하여서 안내하는 산림관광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네. 첫 소개 때 정원 사업도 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음, 음, 음. 네네.
또 상도 받으셨다고 하는데요.
네네네.
소개 좀 해주세요.
그 정원 사업을 하게 된 계기는 나눔숲 서포터즈라는 그 녹색자금 사업이 있어요. 그게 이제 그 정, 어, 복지기관에 가서 정원을 관리해주고 정원 식재를 하고 그분에게 정원 교육을 하고 하는 녹색자금 사업인데요.
음, 네.
어, 그것을 하다 보니까 정원에 관심을 가게 되, 갖게 되었고, 어, 요즘에는 반려식물에 굉장히 관심이 많잖아요.
네, 맞아요.
어, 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세종국립수목원에서 개최한 반려식물 키트전이 있었어요.
네. 음.
전국의 모든 이렇게 반려식물 하는 분들이 오셔서 했는데 오감통통이 교육부문 우수상을 수상했어요.
와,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 그것을 기화로 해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 올해 순천만 반려식물 키트 산업전에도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그 작품은 어떤 작품이었냐면은 어, 반려식물 키트인데 탄소 중립에도 관심을 둔 그런 재료로 하는 어, 키트였고요. 환경 키트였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세종시 도시숲 관리 업무를 맡아서 취약계층에게 일자리 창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방송 활동도 꽤 오랫동안 하셨잖아요.
그러니까요. 그게 어, 코로나 덕분이에요.
아, 네.
어, 코로나 <laughs> 덕분에 어, 언택트 관광을 해야 되는데 안내할 것을 저에게 제의가 왔고, 제가 이제 대전 산악연맹 이제 부이사, 부회장직을 맡아서 어, 방송할 일이 있으면 산악 관련이나 뭐 길 안내 이런 게 있으면 방송 의뢰가 와요. 그래서 이제 그걸 하다 보니까 어, 사 년여를 이제 코로나 그 시기에 했었고요. 어, 저도 이제 여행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곳을 알게 되었고, 충청 지역의 아름다운 여행지를 어, 소개하는 기회였습니다.
와, 요즘에 관심 갖고 있는 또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프로그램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 요즘에 이제 놀이터 설치를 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저는 항상 이제 그 체험을 할 때는 즉시 어, 현장에 가서 설치하는 거 이런 것도 했는데 고정 놀이터를 설치해달라는 의뢰가 많이 와서 학교나 이제 유치원에 가서 설치를 하는데요. 그게 굉장히 성취감이 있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도안하고 설계해서 설치한 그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노니까 어, 그 상상만으로도 즐거워지는 그런 작업입니다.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요즘에는 좀 빠져있는 것이 있는데 힐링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나에게도 힐링이 필요하고 아니면 다른 분에게도 어, 힐링의 기회를 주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Singing bowl을 배우고 있어요.
아, 네.
예, 예. 그거는 이제, 어, 제가 이제 그 액티비티한 그런 프로그램으로 몸을, 몸을 움직이면서 이렇게 치유를 했다면, 어, 몸뿐만 아니라 마음 치유 쪽으로도 관심이 가서 요즘 한참 학습 중이면서 그 유치원 원장님들 그분에게도 이제 실행해 보고 있는데 굉장한 호응을 얻고 있어서 힘을 얻고 있고요. 최종적으로 나의 자리는 아, 숲에서 힐링을 제공하는 힐러의 모습이다라고 요즘에 거의 마음을 굳혔고요. 마치 안성맞춤인 장소가 이제 준비가 되는 가슴 설레는 나날들을 보내고 있답니다.
세종시는 물론 전국의 산림 레포츠 보급의 선두주자인 오감통통의 앞으로 행보에 기대와 응원을 보내고요. 몸을 쓰는 힐링과 마음을 어루만지는 테라피로 전국민의 행복 증진에 힘써주시길 바랍니다. 세종시 사회적 기업의 발전과 함께하는 세종 나눔 토크, 지역경제 발전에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